태양이 바로 해볼게요. 태양이를 제가 뭘로 저장해놨냐면 얘가 번호가 몇 번 바뀌었어서 리얼 유태양으로 저장해놨는데 유태양 really로 저장해놨네요. 자, 태양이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연의 소리. 어?
스피커, 스피커!
네. 우리 지금 나 멤버한테 랜덤으로 전화하기 마지막 지금 코너 하고 있거든. 근데 지금 찬이, 휘영이가 지금 혹시 이거 잠깐 스피커폰으로 해도 될까? 괜찮아요? 자, 여러분 받았습니다. 그 친구가.
판타지.
아니, 어제 또 첫 공 또 성공적으로 잘 끝냈다고 지금 소문이 자자하거든요, 지금.
어제 우리 판타지 분들의 응원과 함께 공연을 무사히 마쳤습니다.
혹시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?
지금 집에서 쉬고 있었어요.
왜냐면 어제 또 늦게까지 공연했으니까, 그쵸?
네, 어제 공연하고 이제 내일 또 공연이라서 오늘은 조용히 집에서 보내기로 정했어요.
근데 사실 지금 그 앞에 두 명이 너무 대차게 안 받아가지고 살짝 실패할 위기였는데 아무튼 저를 성공을 시켜주셨어요, 덕분에.
와,
지금 약간 힘든데 피곤하죠, 지금?
아니요, 괜찮아요. 아니, 근데 인성 씨의 또 이 Saturday Night이잖아요.
그쵸, 그쵸. 토요일 라이브.
근데 이게 너무 반응이 핫하게 계속 올라오더라고요.
근데 왜냐면 다 이게 다 우리 판타지 분들이 다 저희를 그만큼 또 서포트 해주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맞지 않나요? 맞지 않나요? 왜 이래?
아, 듣자 하니까 뭐 거기 뭐 마시면서 뭐 공연을 한다고.
네, 지금 몇 분께서는 지금 실러 나가셔가지고 미리 과음을 하셔서 여기 이제 주류 판매도 가능하고 약간 굉장히 약간 뭔가 가깝게 공연을 즐길 수 있는 공연장인데 아무튼 태양 씨 전화해줘서 너무 고맙고 마지막으로 또 우리 판타지 분들에게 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판타지 잘 즐기고 있어요? 아니, 너무 즐기면 좀 부러운데.
다음에 같이 즐기면 되죠.
<laughs> 아니, 그래도 우리 인성이 형이 아주 재밌게 지금 잘 놀고 있는 것 같으니까 아주 다 같이 하나가 돼서 오늘 제정신으로 나가지 않도록 판타지 열심히 임해주세요.
네, 아무튼 태양 씨 통화 너무 고맙고 오늘 잘 쉬고 내일 공연도 잘해요. 고마워요.
네, 인성 화이팅이에요.
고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자, 핸드폰을 잠시 반납을 하고요. 영빈이요?
재윤이요? 근데 아마 지금 제가 전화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된 걸로 파악이 돼서 지금 네 분만 이렇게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따가 또 되면은 또 한번 기회가 있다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일단은.